자원봉사 가다 쓰러져 사망했는데 상해사망보험금 될까? 안녕하세요. 금융감독원 출신 손해사정사입니다. 법원의 답은 된다입니다. 고령의 피보험자. 새벽에 자원봉사활동을 하러 나갔다가 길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. 머리에는 찰과상, 병원 진단은 외상성 경막하출혈, 이후 보행장애 인지저하 등 심각한 후유증을 겪다가 약 이 년 뒤 사망했습니다. 보험사는 말했습니다. 고혈압 같은 질병일 수 있다. 자원봉사랑 무관하다. 하지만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. 법원은 머리 외상 흔적, 출혈 양상, 전문의 감정 의견을 종합해 외상성 뇌출혈로 인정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, 사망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도 상해로 인한 장기 후유증 끝에 사망했다면 상해와 사망의 인과관계는 인정된다는 겁니다. 또 하나 핵심 포인트, 자원봉사 활동 중이란 활동 장소뿐 아니라 오고 가는 통상적 경로까지 포함, 주소지도 주민등록지가 아니라 실제 생활 근거지 기준으로 봤습니다. 결론은 상해사망보험금 일억 오천만 원 지급 인정. 핵심 정리. 고령자 사고라고 해서 질병으로 단정할 수 없고 자원봉사 중 사고 범위도 넓게 해석됩니다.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